여러분들 박물관을 찾아가 보라 그랬죠? 박물관에 찾아가 보면 대동강변에서 출토된 기와장이 있을 것이다. 그 기와장에가 써있는 글자가 있는데 그게 히브리어다. 그랬죠? 그 초창기에 말했죠. 지금부터 약 이십여 년 전쯤 말했던 겁니다. 그러나 우리 재단 청년들이 박물관을 찾아가 보니까 진짜 대동강변에서 출토된 기와장이라고 하는 것이 거기에 놓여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진을 전부 찍어가지고 온 겁니다. 그래서 한 기와장에 그 히브리어 글자가 써 있는데 뭐라고 써 있냐 하면 도착했다는 말입니다. 히브리어인데 그 다음에는 신의 나라에 단결하여 들어가자는 히브리어가 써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성도가 모여 기도함으로 회복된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옛날 조상님들은 에덴 동산이 무너졌지만 에덴 동산을 회복한다는 꿈을 가지고 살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옛날 조상님들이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의 성스러운 뜻을 이루려고 애를 쓰고 기를 썼다는 걸 아시죠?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틀림이 없는 것은 뭐냐면 우리 한국 사람들은 동짓날만 되면 팥죽을 쏘서 먹죠. 옛날에는 팥죽을 쏘서 문설주에 발랐죠. 그게 바로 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만 되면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는 그러한 행사를 하죠. 그러니까 이 한국까지 와서 보니까 양이 없는 거예요. 양이 없으니까 양의 피 색깔과 비슷한 붉은스러운 팥죽을 써서 문설주에 발랐던 겁니다. 그리고 고사떡에는 반드시 한쪽 면에 팥을 바릅니다. 그런 거 모르는 사람 있어요?
팥 바른 여러분들 떡을 먹어본 일이 있죠? 그 왜 그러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리고 옛날 여자들이 시집갈 때에 연지꼰지 빨간 걸 바르고 빨간 치마 입고 노란 저고리 입고 시집갑니다. 옛날 여자들은. 여러분들 그거 몰라요? 여러분들 다 봤지? 어려서 다 봤지? 그러니까 바로 우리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이기 때문에 양의 피를 바르는 습관이 있었던 거예요. 옛날 여자들이, 처녀들은 빨간 헝겊을, 헝겊을 달아가지고 그대로 머리를 따가지고 댕겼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시골에 가면 서랑당에 나무에다가 빨간 헝겊을 달아놔 안 달아놔. 그게 바로 양의 피를 상징하는 겁니다. 그 부락에 귀신 못 들어오라고 빨간 헝겊을 달면 양의 피가 있는 줄 알고 귀신이 들어오다가 무서워서 도망가게끔 하기 위해서 그런 예방책을 썼고, 시집갈 때 여자들이 빨간 치마를 입고 연지꼰지를 빨간 걸 바르고 간 것은 귀신 따라오지 말라고, 연지꼰지 찍으면 양의 피인 줄 알고 귀신들이 도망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연지꼰지 발랐던 겁니다. 그러나 이것을 한국 사람 아는 사람들이 있어? 전부 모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나님의 신이 함께하는 사람이 틀림이 없다는 걸 아시죠? 어떻게 그 옛날의 사실을 들춰내서 낱낱이 얘기하는 걸 보면 맞는 말만 해요? 틀린 말만 해요? 맞는 말씀만 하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동양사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아이타이 어족이라고 하죠. 아이타이 어족이라는 건 바로 아이타이 말을 쓰는 민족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우리 민족이 이스라엘 소라 땅에서 살다가 거기에서 동북쪽으로 동북쪽으로 이주해서 바로 우랄 알타이 산맥까지 가서 수백 년 동안 살았던 겁니다. 거기서 살 때에 알타이 사람들하고 말이 유통이 안 되니까 히브리어 가지고는 그 알타이 사람들이 히브리어를 알아 몰라. 모르니까 말이 통해 안 통해.
그러니까 우리 조상님들이 아이타이 말을 배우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타이 말을 사용하면서 살다가 거기에서 몽고를 거쳐서 와서 몽고에서 만주를 거쳐 압록강을 건너 대동강변에다가 자리를 잡고 고조선을 세웠던 거죠. 그래서 고조선을 세워가지고 천년 이상 살면서 거기에서 아이타이 말을 쓰면서 살았던 겁니다. 그래서 아이타이 말을 쓰면서 살았기 때문에 우리 민족을 가리켜서 아이타이 어족이라는 넷대류가 세계적으로 붙어 있는 거죠. 그래서 바로 오늘날 한국말이 아이타이 말이 변형이 돼가지고 한국말이 된 거지 원래 한국말이 아닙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또 우리나라 백성들이 이스라엘 민족이 틀림이 없는 것은 사사기 성경을 보면 모세가 정탐꾼을 가나안 복지에 보냈을 때에 정탐꾼들이 가서 보니까 그 가나안 복지에 사는 사람들은 전부 키가 장대처럼 크고 그게 이스라엘 민족은 거기에 비하면 메뚜기와 같다고 사사기 성경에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 키가 작은 좀씨라는 거죠. 한국 사람이 이스라엘의 원족입니다. 현재 이스라엘 나라에, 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키가 큽니다. 왜? 옛날 독일의, 독일의 히틀러, 무솔리니 이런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키가 작은 사람들을 모조리 잡아다가 한 번에 육백만 명씩 창고에다 집어넣고 가스를 집어넣어서 육백만 명씩 죽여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죽지 않으려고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노력했는데 바로 키가 크고 그런 사람들하고 전부 결혼한 겁니다. 여자들이 키 큰 남자하고 결혼하니까 자식 낳을 때에 키 큰 자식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여자들이 아랍 남자들하고 결혼하고, 그래서 혼혈아, 혼혈아들이 이스라엘 나라에서 현재 이스라엘 나라 국민으로 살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나 그 사람들 정신에는 그 사람들 정신은 바로 예수는 구세주가 아니라는 정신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의 성지순례를 갔던 목사님들이 이스라엘 나라 가보면 교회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갔다 온 목사님들이 왜 이스라엘 나라에는 교회가 하나도 없습니까? 이렇게 이스라엘 나라에 가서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말하면 뭐라고 말하냐면, 목사님, 예수는 구세주 아닙니다. 구세주는 바로 동방에서 나타나게끔 되어 있습니다. 구세는 동방 땅끝 땅 모퉁이 나라에서 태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성경에 써 있는 대로 믿으십시오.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말한답니다. 우리 한국 사람은 전부 하나님의 자식들입니다. 하나님의 직계자손이에요. 단군 할아버지가 바로 하나 야곱의 하나님의 신을 모시고 우리 한국 땅까지 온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 몸속에는 하나님의 신이 함께하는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나라를 옛날부터 이르기를 뭐라고 그랬냐면 동방의 예지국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나라를 동방의 예지국이라고 해서 개똥성님이라고 <laughs> 예지국이라고 그랬죠. 그 왜 그러냐면 한국 사람들은 너무너무 양반이고 너무너무 점잖고 한국 사람들은 악하지가 않고 선했다는 겁니다.